좋아요, 안 좋아요? 많은 회사들은 다 유지 있거든요. 없는 회사가 많지가 않아요. 그 유지라는 거는 나는 이번 달에 무조건 얼마 얼마 해야만이 나는 직급이 유지할 수 있다 이런 거잖아요. 한 달에 심지어 10만 원, 20만 원 소비를 해야 돼. 근데 저희 회사에 있을까요? 없어요. 네, 이게가 우리 회사의 엄청 큰 특징이거든요. 근데 어떤 사람들이 이거를 아이고 이거 뭐 크게 생각 안 하거든요. 근데 알고 보면은 한 달에 20만 원, 30만 원씩 달마다 하는 것도 너무 힘들어서 못하는 사람도 많아. 근데 저희는 회사는 이런 게 없어요. 그 다음에 직급이 간단해요. 직급이 간단해요. 저기 보시면은 매니저, 디렉터, 마스터 세 가지예요. 영문으로 쓸게요. 매니저, 디렉터, 마스터 세 가지예요. 너무 간단하죠? 다른 회사에 들어보시면은 막 10개, 20개도 막 있는 거고 그런 거 보면 더 머리가 어지럽잖아요? 금방 못 알아들어. 근데 이것도 이렇게 얘기하면은 못 알아듣는 분들 너무, 저도 못 알아들었거든요. 여기 대해서 10%, 뭐 15% 이게 대해서 이건 뭐지? 아예 하나도 못 알아듣겠더라고요, 처음으로. 그래서 우리 직급이 이렇게 간단한 거는 이게 우리 회사의 또 큰 특징이에요. 그 다음에 또 특징이 뭔가 하면은 RV 100%. 네. 다른 데는 얼마 잡아줄까요? 70 또 많은 거죠. 어떤 데는, 어떤 제품은 30%도 안 돼요. 그러면 어떻게 될까? 원래 100만 원 줄 거 30만 주는 거지. 이게 차별이 클까요? 엄청 커요. 처음에는 100만 원을 계산할 때는 70만 차이지만 그때 1000만 원 수입을 할 때는 어떻게 돼요? 그러면 얼마 차이나? 700만 차이 나잖아요. 이게가 돈이 된다는 거예요. 이거 다 알아보셔야 돼. 모상플린 들을 때는 이게가 엄청 큰 혜택인 거예요. 그 다음에 저는 많기도 많지만 여기서 4개만 얘기할게요. 역전. 저는 시작해서부터 역전 당한 사람이에요. <laughs> 첫 창기부터 첫발 그럴 때부터 이제 역전을 당하고 이때까지 온 사람이에요. 그 역전이 어떻게 보면은 처음에는 스트레스 많이 받지만 나중에 보면은 그게가 엄청 큰 행복이지. <laughs> 그렇죠. 그래서 저는 역전을 한 몇 번, 한 세네 번 당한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지금 이거는 우재인의 이제 이거 특징을 다 얘기했고요. 그 다음에 지금 승급하는 조건 얘기할게요. 매니저 어떻게 가요? 나는 오늘 원장님 강의 들으시고 와, 이 사업이 너무 좋네. 나도 해볼게. 이렇게 해서 1100 RV 하면은 오늘 매니저 가요. 그런 분 계실까요? 없어요? 제가 상품 드릴 건데. <laughs> 오늘 없네요. <laughs> 그래서 매니저 한꺼번에 가면은 1100 RV 해도 돼요. 근데 저는 초창기에 시작할 때 돈이 없이 시작했거든요. 1000만 어디가, 난 어디가 해라면은 아예 엄두도 안 나죠. 그럼 이런 사람들 어떻게 할까요? 하지 말아야 돼? 아니잖아요. 저희네는 본인 매출 1200 RV를 3개월간에 하면 돼요. 그래도 승인해줘요. 그 다음에 또 이것도 안 된다. 그럼 어떻게 해요? 나는 명단이 있어요. 그럼 두 개 라인 구성해서 1600 RV를 하시면 돼요. 그리고 또 매니저 직급을 승급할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디렉터는 어떻게 승급을 할까요? 두 개 라인을 해서 5천만 RV, 4천만 RV 하면은 디렉터 승급이에요. 이 시간 얼마가요? 3개월. 할 수 있을까요?
네.
예. <laughs> 엄청 쉬워요. 너무 쉽잖아요. 그 다음에 마스터는 어떻게 할까요? 마스터는 또 어떻게 승급하실까요? 세 라인 구성해서 디렉터, 디렉터, 디렉터 세 명만 승급이 된다면은 1년간 마스터 승급이에요. 제가 할까요, 이거? 이거 모두 다 디렉터부터는 혼자 하는 거 아니거든요. 여기서부터는 팀의 힘을 같이 하는 거예요. 그럼 어떤 사람들은 나 디렉터 갈 때 어떻게 할까요? 9천만 RV를 해야 되잖아요. 엄청 무서워해요. 아, 9천만 RV 나 어떻게 해? 맞잖아요. 다 저도 못해요. 많은 사람들 다 못해. 그래서 이거는 팀 매출로 해서 이제 합산해서 올라가시는 거예요. 승급. 그래서 다 진짜로 이제 얘기했잖아요. 중국말로 얘기하면은 自愿上钩한 사람 있잖아요. <laughs> 예, 이거 그거 묻는 사람 있잖아요. 이런 사람 나올 때는 이렇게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. 그러면은 엄청 쉽게 승급할 수 있어요. 그러면 승급만 하면 어떻게 해요? 안 되잖아요. 돈을 어떻게 버는가 제일 중요하잖아요. 그러면 돈 이제는 돈 어떻게 버는가?